자, 이 문제는요. 여기 그림과 같이 연장선 위에 점 P라고 했고 BT가 5래 5. 좋아? 그리고 여기 각도가 X래. 그럼 여기 X 보면서 우리는 뭔 생각 들어? 여기 X다라고 잡을 수 있는 생각은 들었잖아. 근데 자료가 너무 부족해. 어? 얘가 X인 거는 나 찾았단 말이야. X 찾았어. 그리고 5밖에 없어. 이 문제를 풀기가 대단히 어려워. 왜? 자료가 너무 부족해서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라고 해. 탄젠트, 물론 탄젠트 X는 12분의 5래. 그럴 때 5의 둘레를 구하세요. 라고 했어. 5의 둘레를 구하세요. 라고. 어? 그럼 아까 사부님이 얘기해줬던 뭐 5니까 뭐야? 뭐를 알면 돼? 반지름 알면 게임 끝나잖아. 반지름 아니까 뭐 구할 수 있어? 사인 법칙으로 구해도 돼. 어이? 사인 법칙으로 구해도 돼. 그러면 이걸 몰라도 사인 법칙으로 구한다고 해볼게. 방법 1이야. 사인 법칙 해볼게. 사인 법칙이 뭐라고 그랬냐? 마주보고 있는 거에 사인 A는 즉 사인 X는 마주보고 있는 길이 5인데 이게 2R과 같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몰라도 쓸 수 있는 형태가 된다고. 그럼 사인 A는 어떻게 알아요? 탄젠트가 45도니까 여기 X라고 놓고 탄젠트가 12하고 5 잡았어. 피타고라스에서 13 나왔잖아. 그럼 사인 X는 몇이에요? 13분의 5요 라고 나온 거잖아. 따라서 R을 구해주는 거야. R은 5 곱하기 사인 뒤집어진 거니까 5분의 13 곱하기 2분의 1 된 거네. 약분 약분 지워져서 2분의 13입니다 라고 된 거야. 그럼 반지름이 2분의 13이잖아. 2파이 r 했더니 13파이예요 라고 해서 13파이 구해준다고. 어? 사인 법칙 알면 쉽네요. 그렇지. 사인 법칙이라는 거 알면 쉽다고 그래서. 근데 이건 뭐라고? 중3 과정이 아니라 고등학교 과정 얘기라고. 그러면 중3 과정으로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서술형에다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요. 맞아. 서술형에다 이렇게 쓰면 안 되지. 그러면 어떻게? 자료가 부족했어. 그럼 어떻게? 자료를 만들면 되잖아. 어떻게 만들어? 직각대기 만들면 되잖아. 직각대기는 뭐요? 지름을 지나게 이렇게. 그래서 이 선을 하나 만들었고 얘랑을 이렇게 연결했어. 왜? 얘가 같은 원주각이니까 이게 X면 이것도 X가 된 거잖아. 이러면 되잖아. 맞아요? 이해 갔어? 그러면 탄젠트가 X니까 여기가 몇인 거야? 여기가 지금 그대로 했던 12분의 5니까 12가 나온 거고 여기가 13이 나온 거네요. 그러면 아, 13 찾아서 2파이 r 했더니 바로 13파이예요 라고 찾아진 거야. 어? 선생님, 사인 법칙보다 저 선을 하나 그릴 줄 알면 더 쉽네요. 맞아. 선을 그릴 줄 알면 쉬워. 직각삼각형을 지름을 지나는 걸로 만들면 쉬워. 근데 그게 안 보여졌을 때 사인 법칙 얘기를 하는 거고, 보여진다면 지름 지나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. 그래서 피타고라스와 삼각비를 같이 적용하라고. 됐어요? 부족한 자료가 있을 때 내가 필요한 자료까지 만들어가는 거야.